안녕하세요. 김소도 강사입니다. 오늘은 선거의 문제풀이 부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죠. 육십삼 페이지입니다. 일 번. 다음 글에 나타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등장한 선거 원칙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 그 보기를 보시면은 근대 사회에서는 시민들이 선거 때 투표를 하게 되면 누구를 찍었는지 쉽게 알 수 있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거 공개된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비밀 선거의 원칙에 위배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입니다. 각국의 선거에서 위배하고 있는 민주선거의 원칙을 모두 고른 것은, 각국은 소수민족과 여성에게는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지 않았고, 자, 소수민족과 여성에게는 투표권을 부여하지 않았다. 무슨 선거 원칙입니까? 보통, 보통 선거 원칙에 위배된 거죠. 자, A는 나왔습니다. 다음, 개인의 사회적 지위나 재산의 정도에 따라 투표 참여에 제한을 두었다. 이 역시 보통 선거 위배죠. 그 다음에 또한 가족이 대신하여 투표를 할 수 있었다. 자, 직접 선거 원칙에 위배된 내용입니다. 다음, 투표용지에 자신의 이름과 주소를 기입하여야 했다. 자기가 누군지 가르쳐주는 거죠. 자, 공개선거, 공개가 되는 거죠. 아무로 비밀선거 원칙에 위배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답은 A, B, C가 되죠. 답은 일 번입니다. 어, 여기 사 번이라 적혀있는데 일 번입니다. 자, 삼 번. 다음 사례에 대한 적절한 설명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A 지역은 농촌 지역으로 인구가 오만 명입니다. 농촌 지역. 국회의원 한 명을 선출할 수 있었다. 반면 B 지역은 도시 지역으로 인구가 이십만 명인데 마찬가지로 국회의원을 한 명만 선출할 수 있었다. 자, 보시죠. A는 오만 명이에요. 그 다음에 B는 이십만 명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떤 사람 갑이 한 표를 행사한다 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의 한 표는 오만 분의 일의 가치가 있는 거죠. 근데 B국의 같은 경우 한 표는 이십만 분의 일의 가치가 있는 거죠. 자, 여기가 훨씬 더 가치가 크죠. 가치가 크다는 건 뭐예요? 자기의 한 표가 다른 사람, 그 어떤 사람의 등락을 좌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한마디로 가치가 틀려진다 이런 말이죠. 그 말은 평등선거 원칙에 위배된 내용입니다. 자, 기역. B 지역의 유권자의 표는 과대도, 과대 대표되었다. B 지역이죠. B는 이십만입니다. 과소 대표된 거죠.
자, 기역은 틀렸고요. 니은, 사례에서 침해된 선거 원칙은 평등 선거 원칙 맞죠? 가치가 틀려졌습니다. 디귿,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선거구는 선거관리위원회 논의를 거쳐 조례로 확정한다. 아니죠. 법률로 확정합니다. 국회에서. 리을, 농촌과 도시 지역의 선거구 획정 과정에서 게리맨더링 논란이 있을 것이다. 맞죠? 자기에게 더 유리한 쪽으로 그 지역을 끌어가기 위한 논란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선거관리 지금 현재에서 그 선거구를 다시 획정하라고 이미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 문제는 좀 많이 이슈화 될 거고요. 어, 내년에 총선부터 적용이 되니까 내년 공무원 시험에 한번 나올 법한 거니까 좀 많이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 번입니다. 아, 삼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사 번. 다음 글에 나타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제도는, 자, 천팔백십이 년 미국 매사추세츠 주지사 게리가 소속 정당인 공화당에 유리하게 선거구를 획정했는데 그 모양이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셀리맨더라는 뱀을 닮았다고 하여 게리맨더링이라고 나왔죠. 자, 이거는 뭐예요? 선거구를 자기 맘대로 획정하는 거에 대한 자기 유리하기에 대한 비판에서 나온 거죠. 자, 이거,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선거구를 획정할 때는 법률로 공평하게 정해야 된다 해서 답은 오 번 선거구 법정주의가 나오게 된 겁니다. 육십오 페이지의 문제 오 번입니다. 다음 자료의 선거구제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 위해서 모든 것은 보시면은, 자, 가, 나, 다, 라의 선거구가 있고요. 소속 정당은 A, B, C가 있어요. 근데 자, 가의, 가의 선거구에서는 A가 삼백 표로 당선이 됐고요. 그 다음에 나의 선거구도 A가 삼백오십 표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의 경우에는 B가 이백 표로 당선이 되었고요. 라의 경우는 C가 이백 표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건 뭐예요? 소선거구제에서의 다수대표제죠. 상대적 다수대표제입니다. 자, 보기 보시죠. 기역, 투표율이 낮을 것이다. 투표랑 관계는 없습니다. 니은, 정책 투표 현상이 강해진다. 자, 어떻게 돼요? 그 지역구에 있는 그 사람만을 딱 보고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이 과연 우리 지역에 뭘 해줄 수 있을 것인가? 예를 들면은 어, 지난, 지난 선거는 아니고 지지난 선거 때는 그 재건축 광풍이 불었죠. 뉴타운 광풍. 그런 것처럼 우리 지역에 내가 뉴타운을 해주겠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은 거기에 마음이 쏠리게 되는 거죠. 우리 지역이 발전하고 내 집값이 오르니까, 재산이 증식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그, 그 정책의 실현 가능성 이런 것보다는 이제 정책, 그 정책을 이렇게 발언하는 쪽에 또 표를 몰아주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게 맞습니다. 니은은. 디귿, 거대 정당 소속 후보자에게 유리하다. 자, 이거는 니은과 좀 틀리게 중대선거구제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거기다 옆에다 메모를 하시죠.
아, 오십칠 페이지에 그 오십칠 페이지를 보시면은 중선거구 제도의 종류가 있고요. 거기에 대선거구, 중대선거구제의 장점, 단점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장, 어, 그냥 거기에다 특징으로 써놓으세요. 특징으로 메모를 해두세요. 특징. 특징으로 선거구가 넓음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렇게 써놓으시면 됩니다. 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선거구가 굉장히 넓어요. 막 어, 크게 생각하죠. 막 우리나라 전체에 대해서 막 이백 명 뽑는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은? 정책을 보고 뽑을 수 없잖아요. 각 지역에 맞춰서 하는 정책이지 전체에 대한 정책이니까 이게 어, 나한테 과연 다이어트를 올까? 이걸 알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은 아, 이 사람 나 알아. 이 사람 되게 유명하네. 아, 이 사람 옛날에 뭐 했었지. 그러니까 자기를 아는 사람을 투표하게 된단 말이에요. 중대선거구의 그 같은 경우에는. 그러므로 이 거대 정당 소속 후보, 후보자에게 유리한 거는 거대 정당 소속일수록 유명하겠죠. 왜? 그 정당이 유명하니까. 그리고 이거는 중대선거구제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음 리을입니다. 투표 행위 시 사표 방지 심리가 나타날 것이다. 맞습니다. 투표 행위 시에 자, 어, 보시죠. 그 위에 보기를 보시면은 A, B, C가 있어요. 가선거구에. 가선거구에 A, B, C가 있는데 A는 삼백, 백오십, C는 오십을 얻었어요. 근데 이거를 한번 다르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되지 않고 A가, 어, A가 삼백을 얻다고 하고, 아니다. A가 이백오십, B가 이백삼십. 그렇게 되면은 오백이니까 이 사람이 한 이십 정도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어차피 이 둘의 싸움이지 이 사람의 싸움은 아니란 말이에요. 한 명, 어차피 한 명을 뽑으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아, 얘가 더 싫기 때문에 얘한테 표를 줄 수도 있는 거죠. 어차피 내 표는 찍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이런 심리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죠.
다음 육 번입니다. 선거 공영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선거 공영제는 선거를 공정하게 운영하는 방법입니다. 공정하게 운영해야 되는 겁니다. 자, 기역, 선거구를 조정하는 제도도 아닙니다. 이거는 선거구 법정주의죠. 니은, 국민의 조세 부담이 늘어날 수 있다. 맞죠? 왜요? 선거를 공정하게 하려고 하면요, 자율에 맡기면 안 돼요. 결국에는 견제를 해줘야 되고 어느 부분이 위반이라고 잡아줘야 되고 또 이거를 관리하고 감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인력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렇다면 비용이 또 많이 필요하겠죠. 이런 것도 있고 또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선거 일정 투표율에 도달하면은 그 선거 비용을 보전해주죠. 그러니까 선거 그 조세 이거 전부 다 세금으로 하는 거니까 조세 부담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디귿입니다. 정당에서 선거 때 후보를 추천한 제도이다. 아니죠? 그 다음에 리을, 선거 운동의 기회 균등을 위해 만들어진 제도 맞습니다. 선거 운동을 기회 균등하게 하고 공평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 맞죠? 미음, 선거 운동을 규제하기 때문에 창의적인 선거 운동에 제약을 가져올 수 있다. 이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좀 선거 그 공직선거법 위반, 위반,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는 많은 부분 비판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선거법 위반이, 어떻게 보면 선거법 위반이 아니고 이런 게 하도 많으니까 알아, 차라리 그냥 자율에 맡기고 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선거 운동에 대해서 특별히 많은 그, 그 자유를 두고 있죠. 그 시우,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요. 자, 우리나라 선거법에서는 어떤 특정 후보가 있는데 A, B가 있는데 이 후보를 지지, 그러니까 그 선거운동 기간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안 하고 이 B가 너무 나쁜 사람이니까 이 사람을 낙천운동을 한 거죠. 우리는 지지하지 않았으니까 선거법 위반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결론은 낙천운동을 해가지고 얘 표가 결국에는 얘로 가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유리하게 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간접적으로 지지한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제기되면서 이것도 선거법 위반이다라는 결론이 났었죠. 뭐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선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엄격하게 좀 관리를 하고 있는 실정이죠. 다음입니다. 칠 번 육십육 페이지입니다. 다음 A국의 대통령 선거 결과이다. 이에 대한 분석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차 투표에서 네 명의 후보가 출마했는데 갑은 삼십사, 을은 삼십육, 병은 이십, 정은 십. 일 차 투표에서 과반수를 득표를 한 사람이 없어서 일, 이 등인 을과 갑을 대상으로 이 차 투표를 실시했는데 그 결과 이 등이었던 갑이 전체 득표수의 오십사 퍼센트를 득표를 하여 대통령 당선되었다. 일 차 투표율은 칠십, 이 차 투표율은 팔십이었다. 이거는 결선 투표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일 번 보시죠. 대표의 정당성을 강화할 수 있는 제도이다. 맞습니다. 왜? 만약에 그 한 번으로 끝낸다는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갑은 삼십사, 을은 삼십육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러면 을이 당선이 됩니다. 그러면 을은 전체 유권자 중에서 삼십육 퍼센트의 득표만으로 대표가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가 삼십육 퍼센트만 받았기 때문에 나는 그 뭐라 정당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반면에 결선을 투표를 해가지고 갑이 오십이 퍼센트를, 아, 오십사 퍼센트를 얻었어요. 그럼 뭐예요? 과반 이상의 찬성을 얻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더 떳떳하죠. 자기는 더 많은 사람의 지지를 얻어도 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대표의 정당성을 강화하는 제도입니다. 이 번 상대 다수 대표제를 적용했다면 갑은 당선되지 않았을 것이다. 맞겠죠? 그때 쓰면은 을이 됐겠죠. 삼 번 일 차 투표에서 나타난 유권자의 지지 구도가 이 차 투표에 그대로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일 차에서는 을이 더 많았지만 이 차에서는 갑이 더 많았죠. 맞습니다. 사 번 이 차 투표에서 낙, 당선된 갑은 낙선한 병정 후보와 함께 연립정부를 구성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자, 연립정부는 어, 거기다가 메모를 하시죠. 의원 내각제 하에서 이렇게 메모를 했습니다. 자, 연립정부는 의원 내각제 하에서 과반 의석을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겁니다. 왜? 그 의원 내각제에서는 과반을 획득한 게 내각을 구성하게 되죠. 근데 과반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옆에 있는 그 자기랑 생각이 그나마 좀 비슷한 정당한테 좀 이렇게 연립을 하는 거죠. 해가지고 과반이 넘으면 이제 우리들을 합동해가지고 뭔가 하나의 대표를 내놓고 이제 그 대표가 둘의 이제 이해관계를 다 이제 대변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의원 내각제 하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고 대통령제, 지금 이건 대통령 선거잖아요. 이 선거에는 잘 나타나지 않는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사 번은 틀렸습니다.
오 번. 투표를 두 번 실시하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선출 방식이다. 맞습니다. 이거는 그 결선 투표제의 단점입니다. 절대 다수의 다, 절대 다수제의 단점이고요. 그리고 이 절대 다수제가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를 수정하고 보완하기 위해 나온 게 다음번에 나오는 선호투표제입니다. 자, 팔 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대표 선출 방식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유권자들은 두 명의 후보를 선정하여 제일, 제이 선호를 표시하여 투표한다. 총 백 표 중 후보 갑은 삼십오 표. 자, 보시죠. 자, 갑, 을, 병, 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선호가 있어요. 근데 일 선호에서 갑은 삼십오, 을은 사십이, 병은 십팔, 정은 오를 얻었어요. 자, 자 이렇게 되니까 과반수 투표자가 없죠? 을이 제일 많이 얻었지만. 따라서 제일 선호 투표에서 상위 일, 이 위를 제외한 후, 제외, 이거는 제외를 하죠. 여기가 상한선이죠. 제이 선호 투표 결과를 상위 일, 이 위의 제일 선호 투표수에 합산, 최다 득표자를 당선으로 한다. 병 후보를 제일 선호로 한 경우 제이 선호 투표 결과는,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일 선호로 던진 사람은 이 선호를 어떻게 했냐면은, 자, 이 선호입니다. 중에서는 갑을, 갑을 좋아하는 사람이 십이, 그 다음에 을에 투표한 사람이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세 표입니다. 그리고 정해 같은 경우에는 갑에다가 갑을 이 선호로 한 사람이 두 명, 그 다음에 을을 이 선호로 한 사람이 한 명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이 선호에 있는 요것들을 그대로 갑으로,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거를 그대로 을로 이렇게 보낸다는 거죠. 그러면은 을은 어떻게 돼요? 총 네 표를 더 얻게 되고요. 갑은 총 열네 표를 얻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결론은 사십구 표가 되고 여기는 사십육 표가 되죠. 이렇게 돼가지고 갑 후보가 대표자로 선출되는 겁니다. 이게 선호투표제입니다. 자, 일 번. 사표는 발생하지 않는다. 아니죠. 사표는 발생할 수 있죠. 왜? 정하고 정과 병을 한 사람들은 사표가 되겠죠. 그 다음에 갑 후보와 정 후보 간 선거연합이 이루어졌을 것이다. 이건 선거연합과는 관계가 없죠. 선호투표제니까. 삼 번. 결선 투표제에 비해 비용과 시간이 많이 소요될 것이다. 아니죠. 이 결선, 칠 번이 결선 투표제인데 이 결선 투표제는 투표를 두 번 해야 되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거를 보완한 게 이 다음에 나오는 선호투표제인 겁니다. 그러므로 어, 시간과 비용은 소요되지 않습니다. 결선 투표제에 대해서 비해서. 사 번. 선출된 대표자의 정당성은 상대 다수 대표제에 비해 높아질 것이다. 맞습니다. 결선 투표제와 이 선호 투표제는 둘 다 정당성을 높이기 위해 나온 그 방법이죠. 상대 다, 다수 대표제에 비해서 어쨌든 상대 다수 대표제로 했을 경우에는 이 사람이 당선됐을 것이고 이 사람은 사십이 퍼센트의 지지만 받았을 것인데 선호 투표제로 했으니까 이 사람이 당선되었고 사십구 퍼센트의 지지를 얻은 거죠. 그러니까 정당성은 더 확보된 거죠. 답은 사 번입니다. 대표 선출 방법이 단순해서 유권자들의 높은 관심을 일으킬 것이다. 아니죠. 딱 봐도 복잡하잖아요. 투표를 두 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선호자가 누군지를 따져서 올라가야 되고, 지금 이게 그나마 좀 백 표니까 되는 거지 나중에 뭐 천만 표, 이천만 표 이러면은 아, 굉장히 어렵죠. 후보도 굉장히 많게 되면은 복잡한 과정을 거치게 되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오답이니까 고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육십칠 페이지의 구 번입니다. 다음 선거제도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각국은 전국을 하나의 선거구로 하여 총 백 명의 하원 의원을 선출한다. 유권자들은 정당 이름이 적혀있는 투표용지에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을 선택해 투표한다. 그 결과 각 정당이 획득한 득표수를 투표한 유권자 수로 나누면 각 정당의 정당 득표율이 나온다. 정당 득표율이 결정되면 득표율에 따라 정당별로 의석이 배분되고 각 정당이 자체적으로 결정한 후보자 명부에서 배정된 의석만큼 당선자를 갖는, 이거는 비례대표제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보시죠. 자, 일 번. 사표가 증가할 것이다. 아니죠. 어차피 전 투표가 다 정당에 배분이 돼요. 그러니까 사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례대표제라는 것 자체가 사표 발생을 막기 위해 그 나온 제도라는 거를 여러분 항상 머리에 인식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선거는 항상 어떤 제도가 나왔을 때는 이 사표를 줄이는 방향으로 좀 계속 발달해 나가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양당제 확립에 유리한 결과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닙니다. 자, 보시죠. 자, 백 개의 투표를 했는데 백 표가 나왔습니다. 투표를 했는데 자, A 오십, B 삼십, C 십, D 오, E 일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어쨌든 이거에 대해서는 각 이 비례에 맞추어서 다 의석을 다 줘야 되는 겁니다. 의석을. 그럼 어떻게 돼요? 원래는 소 선거구제로 했으면은 거의 이 세 개의 정당 안에서 의석이 배분이 됐겠죠. 왜냐면은 너무 표가 얻은 게 없으니까, 상대다수 대표제니까. 근데 비례다수 대표를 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의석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받은 거죠. 그러므로 비례대표제가 나오면은 양당제 확립보다는 다당제가 확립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삼 번. 정당 득표율과 의석 비율의 격차가 더 커질 것이다. 아니죠. 더 좁아지겠죠. 사 번. 유권자들의 표의 가치가 지역별로 차등이 아니죠. 전국을 한 단위로 해가지고 쪼개는 거기 때문에 차등은 없어진 겁니다. 다음에 오 번. 각 정당의 후보자 결정 방식이 직접 선거 원칙을 위반했다는 논란이 발생한 것이다. 자, 그 보기를 보시면은 어, 위에서 마지막에 두 번째 줄에 각 정당이 자체적으로 결정한 후보자 명부에서 배정된 의석만큼 당선자 결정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요. 자, 명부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일 번 A, 이 번 B, 삼 번 C, 사 번 D, 오 번 E 이런 식으로 쭉 정해진단 말이에요. 자, 이걸 누가 정해요? 정당이 정한단 말이에요. 정당이 정해버려요. 자, 근데 유권자는 여기에 표를 줄 때 나는 아니야, 이는 좀 그렇고 마지막에 한 뭐 한 삼십이 중에 뭐 Z가 있다고 해서요. Z 일이라고. 근데 이 사람한테 나는 표를 주고 싶은데 이 사람한테 이 사람을 선출하고 싶어서 이 정당에다 투표를 했는데 이 사람까지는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나는 얘 보고 투표했는데 결론은 얘나 얘를 뽑게 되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직접선거 원칙에 위배되는 거죠. 이게 그 비례대표제의 정당 명부식의 가장 큰 뭐 오류라고 해야 되나? 가장 큰 고칠 수 없는 뭐 숙제? 뭐 이런 게 남아있는 거죠. 왜냐면은 그 일일이 모든 후보를 유권자가 찍기에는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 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 번은 오 번, 구 번은 답이 오 번입니다. 자, 십 번. 다음에서 알 수 있는 우리나라 국회의원 선출 방식에 대한 설명은 옳지 않은 것은 현재 우리나라 국회의원은 지역대표 이백사십육 명입니다. 이거는 이천십이 년 이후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백사십육 명을 소선거구제로 뽑고 비례대표 의원은 전국 단위 정당 명부식 투표를 통해 오십삼 명 선출한다. 그 때문에 유권자들은 지역대표 선출을 위해 한 표, 비례대표 선출을 위해 한 표를 각각 행사한다. 하지만 소선거구제 때문에 정당의 지역 편중 현상이 여전히 극복되지 못하고 있고 비례대표로 뽑는 국회의원 숫자 너무 적어 유권자들의 의사를 좀 더 많이 반영할 수 없는 문제점이 지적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소선거구제 플러스 비례대표제다.
자, 일 번 혼합형 대표 선출 방식을 선택하고 맞습니다. 소선거구제 플러스 비례대표제죠. 다음 이 번 선거구는 비례대표를 포함한 총 이백사십육이다. 선거구는 이백사십육에 맞죠. 나머지는 전국입니다. 삼 번 비례대표 선출 방식은 사표가 많이 발생할 것이, 아, 비례대표가 지역대표 선출 방식은 사표가 많이 발생, 맞습니다. 지역대표 선출 방식은 소선거구제니까요. 사 번 비례대표 정당 득표율은 각 정당의 지역구 후보 득표율을 합산한 결과가 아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고 정당에 투표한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지역구 후보에 대한 득표를 합산한 게 아니고 정당 득표를 합산한 것입니다. 십 번은 사 번이죠. 오 번 종전의 일 인 일 표제 방식에 비해 직접선거, 평등선거 원칙에 보다 충실해졌다. 맞습니다. 어, 다음 페이지에서 이걸 한 번 더 설명하면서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팔 페이지의 십일 번입니다. 다음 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의 득표 비율에 따라 비례대표 의석을 나누도록 한 선거제도가 위헌이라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따라 국회는 지역구 후보와 정당에 각각 한 표를 행사하는 제도를 도입하도록 법률을 개정하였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밑에 줄 있죠. 정당이 후보자 명부를 작성하고 유권자는 정당에만 투표하여 직접 선거 원칙에 위배된다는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어, 강조를 하시죠. 이거는 나중에 나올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 일 인 일 표제. 일 인 일 표제의 문제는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해드렸는데 뭐라 했죠? 자, 첫 번째는 민주주의 원리 위반이요. 두 번째는 직접선거 원칙 위반됐고요. 다음 세 번째는 평등선거 원칙이죠. 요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자, 민주주의 원리 위반은 내가 갑은 좋은데 갑이 속해 있는 정당은 싫다라고 했을 때 정당에 대한 국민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민주주의 원리의 위반이었고요. 직접선거 원칙의 위반은 정당의 명부 작성 행위가 이미 다 그 투, 그 당선인을 결정해버리는 결과가 된다. 이것 때문에 직접선거 원칙이 위반됐고 이거는 지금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등선거 원칙의 위반의 경우에는 나는 갑을 좋아하는데 갑은 무소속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을을 좋아하는데 을은 뭐 A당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이 사람은 이분의 일만의 가치밖에 없는 거죠. 투표가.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 투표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기 때문에 평등선거 원칙에 위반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항상 나올 수 있는 문제니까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자, 일 번, 보기 일 번. 위헌 결정은 헌법재판소 재판관 다섯 명 이상의 찬성을 필요 아닙니다. 여섯 명 이상입니다. 다섯 명이면 합헌입니다. 이 번. 기존의 비례대표 제도는 보통선거 원칙을 위반하였으므로 위헌이었다. 보통선거가 아니죠. 원칙으로 얘기하면은 평등선거와 직접선거 원칙에 위반된 겁니다. 삼 번. 지역구 후보는 정당 투표율에 따라 정당별로 의석수가 배분된 것이다. 아니죠. 지역구 후보는 소수 대표제에 의해서 어, 선수, 그, 된 거, 아, 다수 대표제에 의해서 선출이 된 거죠. 다음 사 번. 후보와 정당에 각각 한 표씩을 행사하게 되면 유권자의 의사가 정확하게 반영되지 않게 된다. 아니죠. 그 반대죠. 오히려 더 일 인 일 표제보다는 더 많이 정확해지겠죠. 오 번. 현행 제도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안으로는 유권자들이 직접 비례대표 후보자의 순위를 결정하는 방식이 있다. 야, 이것, 이게 바로 이 고쳐지지 않은 직접선거 원칙을 고칠 수 있는 방안이라고 나온 거죠. 하지만 어, 도입되기는 약간 좀 비용과 시간 면에서 힘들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정당과 이익 집단과 시민단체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